안녕하세요. 관악마을방송 GMB죠? GMB 관악마을방송이 10월 마지막 방송을 오늘 하겠습니다. 오늘 화면이 꽉 찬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오늘 할 얘기는 이거 봐요, 이거 봐. <laughs> 오늘 할 얘기는 지난주 토요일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지난주 토요일에 뭐 하셨어요? 우리 전부 같은 곳에 있었죠? 같은 날. 자, 오늘 나오신 분들 뭐 소개할 것도 없겠지만 소개 잠깐씩들만 해볼게요. 자, 해보세요.
아, 저부터입니까?
네, 그냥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이수진입니다.
<laughs>
아시죠?
아, <laughs>
<laughs> 모르시나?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두 번째 출연이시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관악의 평생교육사 김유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문화 전문가 다올의 신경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GMB 김이구입니다.
아유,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죠.
어,
목소리 하시던 대로 하시라고.
네, 알겠습니다.
어우, 너무 까셨다.
<laughs> 네, 오늘 눈치채셨죠? 오늘 방송은 지난 토요일에 있었던 I love 관악 축제.
모두의 축제.
<laughs> 역시 이렇게 꿈이 잘 맞아.
<laughs> 네.
네, 평생학습 혁신교육 축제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저희가 자료들을 여기저기에서 왕창 모았어요. 그죠? 그래서 오늘 방송은 동영상을 보면서 그리고 사진을 보면서 같이 얘기를 나눠, 수다 떨러 온 거 맞잖아요.
와, 역시.
네,
네.
네.
수다 한번 진하게 떨어보자고요.
<laughs>
자, 첫 번째 한번 동영상 가볼까요? 네. 자, 자, 저 상감마마님 누구십니까?
아, 저거. 네.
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세종대왕 아닌가요?
<laughs> 아, 세종대왕.
얼굴이 비슷하네요. 난장 퍼포먼스.
세종대왕 허준
아, 그래.
저희 21개 동주민들하고
암행어사 포도대장님 앞으로 모실게요. 예.
네네네.
허준 어디요?
학교 교사 선생님들 같이
허준 어디 있어요? 허준.
네.
모여가지고 난장 퍼레이드를 벌인 거예요.
허준. 없어요?
아마 구청장님 지금 세종대왕 옷을 입으신 것 같고
예, 허준이 누구예요? 허준이. 예, 좋습니다.
네네.
뒤에는 보니까 집현전 학자 이게 보라매 거기서 하신 것 같아요.
우리 세종대왕님 앞에 계십니다. 우리 세종대왕님께서
뭐 자원분들.
아니, 저는 지나다니면서 그 중전 하신
입장하셨는데 한번
예!
분, 그분 누구세요?
두 분이 계셨는데요.
네네네.
봉청조화사회복지관의 관장님과
아.
아, 아.
신림종합사회복지관의 최종수 관장님께서 두 분에서 이제 중전 역할을 네.
아. 아, 그랬구나. 저 되게 궁금했거든요.
네, 두 분이 하셨고 네, 같이 쓰느라고 미용실 다녀오셨다고 하는데요.
<laughs> 진짜, 진짜 미용실 다녀오셨겠더라고. 그죠? 그죠?
아마 그날 주제가 과거에서 미래로, 그래서 과거 교육부터 시작해서 미래 교육을 한번 이렇게 살펴보자라는 뜻으로 해서 21개 동 주민들하고 지역의 모든 분들이 함께 만들었던, 예, 난장 퍼레이드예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궁녀복 입으신 분들도 있었고, 저거는 애기들.
네네. 네, 저건 장원급제 하신 또, 네네.
아, 네. 그리고 또 교복 입으신 분들도 많이 보였었어요.
네, 거기는 이제 60, 70년대 이제 옛날 교복을 뭐 상상하면서 지금에 있는 청소년들이랑 같이 퍼레이드를 한 장면이고요.
네.
지금 저 장면은
저게 길놀이에서 내려온 건가요? 지금 저 상황이?
지금 내려온 거고요. 지금 과거 교육, 그러니까 조선시대 뭐 허준이라던가 뭐 장원급제 유생들 했던 퍼포먼스를 동에서 준비한 퍼레이드네요.
네. 아. 그럼 길놀이는 여기까지 보고 또 이번 축제 최고의 하이라이트였죠.
붐바, 붐바.
자, 여기서 잠깐만 한번 보여주세요.
네.
우리 같이 한번 해보죠.
네? 이거요?
아, 네.
1, 2, 3, go.
3, 4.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다섯, 여섯, 일곱. 붐바.
붐바. <laughs> 아, 이렇게 다 연습을 하고,
아.
네, 이거 그렇죠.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어머, 어머, 저분이 카메라에 나오셨어야 되는데, 붐바 댄스 영상 한번 보죠.
네. 와.
네.
개막을 선언합니다.
음악을
Bombastique, donne-moi ton boum, boum, boum.
청소년들의 하이라이트로.
하이라이트. 아, 저렇게 우유로 막 나와가지고.
네, 네, 청소년들하고 또 주민들.
네네. 제가 누누이 보건데 저희 우리 구청장님은 춤이 참, 참 그래요.
네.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조금 <laughs> 잘 추시지 않아요?
<laughs> 네. 네.
집에서 엄청 연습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집에서?
잘 추셨어요.
자,
그럼요, 잘 추시잖아요.
잘 추셨어요.
예.
여러분들 왜 이러십니까? <laughs>
조희연 교육감님도 오셔서, 네.
맞아, 맞아. 우주에서 날라오셨다고.
네, 과거에서 미래로의 복장. 아마 이제 아마 이홍철 구청장님은 이제 과거의 세종대왕 역할을 맡으셨고, 서울시 교육감은 이제 미래 우주호국을 만들어서
아, 미래에서 오셨구나.
맞아요.
타임머신을 타고 관악구청 광장에서 이렇게 둘이 만나는 겁니다.
야, 청소년들의 미래를 책임질 조희연 <laughs> 교육감님이 미래에서 왔다는 거 완전 괜찮은 설정이었네요.
네.
괜찮죠. 진짜 괜찮죠.
아, 옛날 보검이가 왔어야 되는데, 보검이가.
그러게, 보검이.
저희 부스에서 보검이 촬영했습니다.
아, 맞다.
아, 맞다, 맞다.
맞아요.
아, 조금 이따가 그 사진 보면서
네.
네, 어머, 저 이거 유명하다.
얘기를 해야죠. 어머! 유미쌤 나왔다.
원더우먼.
예, 원더우먼.
네.
아유.
저는 그 미래의 유망 직업을 평생교육사 선택을 하고 원더우먼이 돼야 된다, 평생교육사는 그런 복장을 하고 온 건데요.
네네네. 어머, 조희연 교육감님 댄스 좀 되시는데?
네.
<laughs>
네, 맞아요. 네, 아이고.
아이고, 참. 네.
저기 옆에 보면 할리퀸 여자아이 있죠?
네네, 궁금했어요.
옆에 초등학생이에요.
초등학생이요?
네, 초등학생이에요.
저 고등학생쯤 되는 줄 알았어요.
저 할리퀸 복장을 본인이 이제 직접 하고 온 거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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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대박. 자, 이 동영상은요, 언제든지 김유미 씨 그 페이스북이나 이렇게 가면은 다 보실 수 있으니까 여기서 끊고.
네. 네, 네, 네.
<laughs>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사진을 볼 차례인가요?
너무 신났어요.
그렇죠.
응.
이제 여기서 해주실 이야기가 굉장히
아, 네.
그러니까 사진을 쭉.
많습니다.
아마 60여 개의 체험 부스가 이제 학교뿐만 아니라 마을 학교 부스, 그다음에
네.
그렇죠.
혁신교육 부스, 또 평생학습 관련된 부스가 한 66개가 있고요.
네.
또 먹거리 부스가 학부모 네트워크에서 또
네. 저 떡볶이랑
맛있더라고요.
맛있었죠?
네, 맛있더라고요.
어묵이랑 막 다 사 먹었어요.
네, 봉사를 해서 친환경 먹거리를 준비하셨던 부스. 그래서 66개 부스가 아마 그날 아마 아, 그래요?
맞아요. 나중엔 다 팔려서 못 먹었어요.
없었어요.
네,
맞아,
네,
없었어요,
없었어,
너무
없었어.
없었어.
맛있었어요.
다시 사 먹으러 갔는데.
네.
다 먹지 못했어요.
<laughs> 자, 그러면 사진 한번 올려주세요.
와.
이거는 이제 길로리의 첫 번째, 교육사업과장님, 또 우리 평생 팀장님도 가시고요.
이야, 이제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네네네.
저 60,
와,
그렇군요.
70년대 길거리 그 난장 퍼포먼스.
와.
저는 저기 캔의 배기성신 줄 알았어요.
네. 예.
교련복 딱 좋네요.
아이고, 또 우리 박재준 그 사회자님.
그러네요.
저날 진짜 많이 수고하셨더라고요.
엄청 하루 종일.
네, 와.
예, 맞아요.
하루 종일 마이크를 대고 얘기하시는데 목 아프셨을 것 같아요.
네, 이건 이제 길놀이 퍼포먼스 할 때 하기 전에 찍으신 사진 같아요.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저 마을 기자도 오고.
구청장님?
네.
네.
아, 미 마을 기자분도 계시네.
청장님. 예,
아,
아이고,
키워주셨네.
네, 집현전 학자들하고 이제 세종대왕이 이제
귀여워.
아, 그러면 세종대왕 옆에 있는 저분은 누구신가?
처음 퍼포먼스를 하고 오네요. 어린 새, 예, 네, 세종으로 해서 퍼포먼스를 했고요.
아, 어린 세종.
아.
그렇군요.
훈민정음 아마 책 갖고 있죠, 이제.
네.
예.
아, 그렇군요.
예뻐라.
저게 들고 다니는 게, 고생했네.
고생했네.
네.
아유, 또 엄마의 마음으로 또, 네네.
그리고 뒤에 보면, 예, 또 우리가 문해백일장을 했는데, 이제 그 가나다 저 기역, 니은, 디귿 저거에서 퍼포먼스를 해갖고 오고. 아, 조희영 교육감님도.
네, 미래오쇼,
아,
네, 과거와 미래의 만남.
미래에서.
예, 과거와 미래가 딱
네네.
네, 타임머신 타고 관악구청 광장으로 이 두 분이 딱 오신 겁니다.
보여요. 예. 와.
세종대왕과 이제 우주복 입은 우주인이.
너무 괜찮다.
네.
근데 저 신기한 게요.
네.
저기 있던 저기 아름다운 옷들이 있잖아요.
예.
어디서 났나요?
네, 저거 제가 모델로 하고 있는,
아. 네.
아,
어디요, 어디요?
네, 엔지오에서.
진짜요?
아, 엔지오 의상대여요?
<laughs> 네네, 거기.
요 본촌동 복개도로에서
아,
네네, 네네, 네.
의상대여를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네, 그리고 또
아,
와.
하나는 그 저희 서당 아시는 분이 있어서 무료로 또 옷을 좀 선비
네네네. 네.
음.
옷이나 이런 것들을 빌려주셨습니다.
네, 거기 사이트 들어가면 또 저를
와.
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오.
자, 이제, 어머!
송승영 관악 주민기자학교.
그러네요. 눈에 익으신 분이니까.
아, 직접 쓰신 신문을 또 들고 오셨네요. 우리 송
네.
그러게요.
국장님.
저게 관악 사람들 그
예.
저거 하시느라고 오늘 주간 뉴스 쉬잖아요.
신문이죠.
맞아.
<laughs>
아유, 이게 본업인데.
그러니까요.
<laughs>
네, 저거 뭐야, 좋은 책을 읽는 것은 뭐라고 써있지?
자, 너무.
좋은 책을 읽는 것은 과거 몇 세기에 가장 훌륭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같다. 예.
예.
맞아요.
서림동에서 같이 왔고 또 관악 시민대학 총동문회도 와서 배움은 평생토록
어머!
보검이 왔네, 보검이 왔어.
예, 보검이.
보검이 왔네요.
어머, 보험이 왔습니다!
아, 여기
예,
아우.
체험부스 신경희 선생님이 하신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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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보검이 왔네요. 우리 관악구 축제에 왔군요.
예.
그러니까 세븐 갔다가 언제 왔지? <laughs>
좀 설명 좀 한번 해주시죠.
네.
아, 저희는 그때 그 세계 결혼식이라고 하는 컨셉으로다가 이제 그 부스를 진행했었거든요.
네. 네네네.
네.
그런데 이제 그 혼자 오신 분들 외로우실까봐 이렇게 그 연예인들 몇 분을 초대를 했는데, 아, 조정석까지 초대를 했어요.
네.
그런데 그분은 중간에 가셨더라고요.
네네.
가셨습니까?
아, 이게 워낙 인기가 좋다 보니까 분실이 됐어요. <laughs>
<laughs> 학생들이 가져갔나?
사모하는 어떤 분께서 모시고 갔을 수도
예, 예. 그래서
네, 그리고 문해백일장 어르신 과거 시험이 있었고요.
있습니다.
네, 이건 요즘에 우리 맞춤법 같은 거, 네, 보시고요.
어떤 과거를 보셨나요?
그런 것들,
아, 네.
아, 교육감님의 저 선한 미소.
과거시험, 네, 과거시험 보신
그러게요.
네.
어르신들, 그리고
음, 그러게요.
어르신들 표정이 너무 좋으세요.
네,
그날 정말 잘
저희,
네,
즐기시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저희도 저희 부스에도 오셔서 이렇게 사진 찍으셨거든요. 근데 새색시 사진
음.
아,
찍고서 정말 좋아하셨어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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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왜냐면 당시
여기서부터 혁신교육축제 마을학교 부스에 있는 선생님들,
네, 부스들, 네네네.
아, 우리가 먹었던 그 먹거리 장터도
먹거리 장터다. 예. 학부모
네네네.
있네요.
네트워크. 아, 네. 여기는 이제 음료를 맡은 이제
네네.
아, 음료
힐조아트의 커피.
예.
아, 맛있었어요.
맛있더라고요. 저
네네.
네.
커피 한 3잔 먹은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날.
세 잔 마셨습니까?
예, 혼자서 3잔 마셨어요.
예, 예.
<laughs>
그리고 넘어가서 그다음에
안, 예.
자,
저거는 미인대칭이라고 해서요.
네.
미소로 인사하고 대화로 칭찬하는 관악구가 되자는 캠페인이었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축제 때 이제 저기 부스에서 하신 분들인 것 같고요.
저희 방송에도 출연을 해주셨었거든요.
아,
<laughs>
네네, 네네네네.
미인대칭이요? 아, 네네.
조금 빨리 넘어가 볼까요?
그러게요.
아래쪽에서도 할 얘기가 많을 것 같아요.
네, 어르신들 손 좀
그죠?
어르신도!
손.
봐주세요. 네, 저분 체험사 탔어요.
저 밑에서 세 번째 손.
네.
맨 밑에서 세 번째 너무 예뻐요.
한번 볼까요?
어머니의 손에서 정이 느껴져요.
예,
와, 뭐 시화전
뭐지?
이건 진짜 작품이다.
같은 식의 아,
예, 이건 백일장 대회 이제 하신 분이고, 이분 나중에는 최우수상 수상하셨어요.
네. 아, 그러셨어요?
우와.
시도 저렇게?
네. 네, 네, 백일장.
시를 쓰시고 그림까지 하고.
왜 이렇게 뭉클하지, 뭔가?
저거는 사진전에 출품해도 되겠는데요?
진짜 저 사진은,
진짜 이번에 포토제닉 이런 느낌인데요? 너무
이건 아마
맞아요.
예뻐요.
임남석 작가님이 또 찍어주셨어요.
아,
어쩐지.
신림동에 사시는
네.
아,
주민이신데요.
아, 주민분이 또,
어쩐지.
네, 주민 봉사를 해주셨어요.
주민이. 아, 이게 다 주민들이 어우러진 축제예요.
우리 마을 기자단 분들, 네, 주민 기자분들도 다 나오셨고, 야, 최고,
아, 주민기자분들이네요. 네. 어머.
최고!
네.
최고.
최고, 최고.
<laughs>
<laughs>
네.
자,
그날 며칠 명함도 만들어 주셔서
그리고, 네.
맞아. 너무
맞아요.
네,
이거 다
고마웠어요.
동아나라.
그날 진짜 고생하셨죠.
그리고, 아유, 우리 또 신인복 선생님이라고 계신데, 이거는 이제 행복을 나는 실버교단에서 인형극 하시는 건데, 이제, 네, 우편.
네. 아, 우체통이 되셨군요. 요즘 보기
네네. 아우, 진짜 훌륭하신
그러게요.
힘든.
어르신이신 것
아,
사랑을 전달해주는.
같아요. 네.
그러게요.
조금 더 빨리 내려가 볼까요?
네.
<laughs>
그리고 우리 문예백일장에 또 우리 신인복 선생님이 또 계시고요.
아이고, 학생들도 많이 보여요.
여기는 이제 체험부스네, 학교 체험부스예요.
네네.
네.
혁신학교랑 마을학교. 와, 엄청 사람들 많죠?
어머나. 네.
진짜 많았어요. 저 그날 체험을 2개밖에 못했어요.
네. 너무 다채로웠어요.
너무 많으셔서.
네.
네.
우리 내일 체험장에 오셔서 또, 네,
그거 하나 하고.
오, 네네.
네네.
진희 선생님이 했던 체험 부스가 인기 짱이었죠.
네네네. 아, 네.
네.
나머지는 하도 못했어요.
그럼요.
네, 이것도 이제.
학생들이 이제 즐기고 있죠. 이번에는
네네.
그럼요.
학생들이 같이 한 게 되게 의미가 깊어요.
네,
엄청 다채로웠고요.
네.
저게
네.
독서골든벨?
독서 골든벨.
오!
예.
네네네.
와.
너무 애들이 저 모자 쓰고 다니는데 너무 눈에 띄고
와.
귀여워, 귀여워.
이쁘더라고요. 직접 가서 진짜 보고 싶었는데 행사 때문에 못
네.
귀여워, 귀여워.
봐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어디 갔니? 얘들아.
얘들아.
<laughs> 얘들아.
까매졌네요, 화면이.
얘들아 어디
<laughs>
<laughs>
갔어?
와, 엄청 많이 왔죠?
오.
우와, 몇 명이나 참여한
독서공들배.
우와.
거예요?
학교마다 이렇게 다 신청서를 돌려가지고
네.
아,
신청 받아서 했더라고요.
네.
아이들한테 저런 체험이 참 자산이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남는 거예요, 저게 다.
정말 마을과 학교가 어우러지는 모두의 축제인 것 같아요.
야,
그러니까 저 이번에 느꼈던 것이 정말 남녀노소잖아요.
맞아요.
꺼주셔도
누구나, 예.
정말 어르신부터
되겠어요.
<laughs>
해서 이렇게 아이들까지 참여해갖고 정말 즐거웠던 축제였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정말 제목이 정말 모두의 축제 컨셉 그대로.
진짜 정말 화면에 보이는 이 모두의 축제.
예. 예.
맞아.
마을과 학교가 어우러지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거기서 느꼈던 것이 그 혁신지구 사업을 해서 그 고등학생들이 그 부스에서 이
네.
맞아.
아이들에게 그런 그 과학적인 거, 수학적인 거 설명하는 모습이
맞아요.
그럼요.
좀 감동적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학생들은 늘 이렇게 가르침의 대상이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아이들이 동아리 아이들이 자기네들의 재능을 또 학생들에게 저 어린 학생들한테 해주니까.
그렇죠. 음. 음, 음, 음.
특히 그 청소년들이 그동안 배웠던 결과를 이런 장에서 펼칠 수 있었다는 게 너무 좋았다고
음. 음. 음.
맞아요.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자, 이렇게 축제 영상을 쭉 봤는데 또 우리 관악마을 <laughs> 방송도 우리가 부스 참여를 했죠.
인기 짱이었어요.
아, 그죠?
네, 너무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는 처음에 이렇게 모퉁이에 있어가지고 별로 사람들이 안 오시면 어떡할까 했는데 굉장히 많은 참여를 해주셨어요.
네.
자, 그 화면 지금부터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체험했던 거부터.
저희 체험했던 화면 보여주세요.
네.
GMB.
자,
우와, 할리퀸. 저 친구가
저
초등학생.
초등학생입니다.
찍었죠. 네,
보이십니까?
초등학생.
초등학생.
저희 GMB 관악마을 방송에서는 저렇게 리포터랑 아나운서 체험을 위주로 했었거든요. 지금 저희가 들고 있는 요 큐시트?
예, 예.
<laughs> 예, 요거 그대로 저기, 지금 누군가요?
저 친구도 이제 청소년 아이인데요.
<laughs> 네.
이제 퍼포먼스 했던
네네.
네.
군바춤 뒤에서 췄던 친구예요.
맞아요.
옷을 곱게 입어서 다들 되게 인상
네.
이제 본격적인
깊었어요.
저기, 어머!
행사들이 각
안녕, 안녕. 네,
아이언맨의 잠깐
캡틴 아메리카!
아이언맨 아니에요. 저기 캡틴 아메리카.
캡틴 아메리카의 가면이 저 가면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구왕구 학생이거든요. 아,
어머,
여러분.
진짜요?
분실했습니다.
네,
찾아주십시오.
그러게요.
찾아주십시오. 네, 가면이 없어져서 지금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민석이 힘들었구나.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GMB 관악마을 방송 아나운서 이민환입니다.
학생들도 굉장히, 꼬마 어린 학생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오늘은
맞아요.
특히 어린 학생들에게 인기 만점이었거든요.
2016년 10월 20일 I love 관
그럼요. 한번 카메라에 서본다는 거, 거기에서 또 돌아갈 때 또 자신감을 듬뿍 얻어가고.
네.
저 봐요.
맞아요.
저 옆에서 제가 얼마나 이뻐가지고.
너무
그리고
<laughs>
예쁘더라고요.
어디 가서 이런 체험 부스가 없었는데 이런 방송 장비로 해서 자기 얼굴을 볼 수 있다는 게 되게 다채로웠다고 하더라고요.
끄떡끄떡. 네네네. 그럼요.
안녕하십니까.
억지로 엄마 손에 끌려온 애도 있었지만.
GMB 관악
울기 직전까지 이걸 읽었던 아이가 있긴
아, 그래요?
이현입니다.
했는데 <laughs>
오늘은 2016년 10월 20일
아, 아이가 너무 귀엽다.
네, 이렇게 해서 엄마들이 이거를 보실라나 모르겠네요.
똘망똘망하기가 그지없었어요, 진짜.
네네.
벨리 댄스까지 췄던 학생들이거든요.
맞아요.
청소년 부스 그 무대, 중앙 무대에서 저 아이들이 춤을 췄었는데 갔는데 하나는 납치해오고 싶더라니까요.
맞아.
너무 이뻐가지고 우리 딸내미 삼고 싶었어요.
<laughs> 시윤이 있잖아.
큰 딸 하라고.
아.
너무 예뻤어요, 진짜.
네.
네.
아, 저분, 와,
외국분도 글로벌하게.
자, 그날 저거 소리 좀 키워주시면 안 됩니까? <laughs> 우리 수진쌤.
저거 제가 안 되는 영어로 발로
아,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
네.
저희 관악구에도 외국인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살고
지금
맞습니다.
엄청나죠.
있거든요.
네.
So hello, my name is Thibaut.
그랬더니 외국인 학생들이 지금 관악구 내에서 하는 축제까지 즐기더라고요.
I come from France and I was just hanging around.
오,
그러니까 이게 정말 주민들이나 마을분들이 얼마나 소통을 하고 있는지 보이는 현장인 거죠.
So I discovered this festival and I'm glad to see children having fun here.
그래서 모두의 축제 아닙니까?
모든 축제 많이 가요.
And
네.
모두의 축제, 모두의 축제.
글로벌한 축제.
야, 그래도 체험을 끝까지 하고 갔네요.
그럼요.
무슨 말 하는지 알았습니까?
미래는 내가 만들어가는 거야.
거기까지. 저 친구들 춤춘 친구들 아닙니까?
저 친구들 제가 너무 소리 들어서 목이 다 쉬었어요. 인호고등학교에 있는 허쉬팀인데
아, 짱이었죠,
네.
춤을 춰주는데 프로더라고요.
네.
프로. 정말 제가 페이를 주고 모셔오고 싶었어요.
아니,
저희가 GMB에서 곧 섭외하겠습니다.
아유, 아니,
섭외
데뷔한다 그러더라고요.
데뷔한다고요?
예.
데뷔를 한다고.
어쩐지 뭔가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 허쉬 검색해 보세요.
정말 잘하더라고요.
아니 부스 지키라고 여기 갖다 놨더니 저거 공연 보러 갔다가 찾느라고 얼마나 혼났는지 몰라요.
너무 잘하더라고. 이걸 돈 주고 봐야 되는데 공짜로 보니까 신나가지고 봤어요.
아무래도 그 유튜브에서 관악마을 방송도 찾아야 되고.
네. 자, 어머. 저 또 관악구청에 또 스티브.
잡스.
관악구 스티브 잡스죠.
정말 많이 고생하셨죠.
그럼요.
네.
내시복을 왜 안 입으셨지?
벗었더라고요.
네, 벗으셨더라고요.
저도 내시복을 입고 계신 실장님을 찾고 싶었으나, 네, 부끄러웠는지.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 때도 내시복을 왜 안 입으셨냐. 너무 잘 어울리셨다. 그래서 이게 욕인지 칭찬인지 모르겠다.
그날의 스티브 잡스가 아니라 김유정으로 좀 어떻게 메이크업을 좀 해드릴 거예요.
김유정!
안녕하십니까.
자, 태권소녀, 태권소녀. 얼굴 너무 예쁘더라고요.
너무 예뻤어요. 진짜 너무 예뻤어요.
역시 태권 네.
부모님이 너무 뿌듯하셨을 것 같아요.
태권소녀답게 저기 멘트도 얼마나 씩씩하게 잘하는지. 그럼요.
진짜 고생하셨어요, 선생님.
그러게요.
이런 축제의 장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너가 처음부터 해.
제가 만든 주민이 만드신 거고요.
저 카메라 때문에 안 보이는데 누구예요?
네.
중학생인데 중학생 둘인데 중2예요.
아, 이쁜이들.
한창 그 무섭다는 중2인데도 그거를 딱 들고서 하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중2병.
학생들이 이렇게 어울리는 장이 많지가 않아요.
맞습니다.
네, 학생들까지 어우러져서 노는 이런 축제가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럼요, 그럼요.
여기는 학생, 밑에는 시니어, 그리고 저쪽에 청년, 그렇게 세 개의 무대가 어우러져서 도는데 지금 얘기하는데도 소름 돋아요.
학교 따로. 맞아요.
애들도 막 이렇게 이렇게.
너무 좋았어요. 붐바스틱을 췄어요.
저희 멘트가 붐바스틱을 소개를 하는 그런 멘트를 제가 만들었거든요.
저때.
정말 역시 다르네요.
네네.
우리 메인 MC님이셔.
역시 진이 네, 역시 달라요. GMB 정말 다릅니다.
네.
조금 뒤에 이제 화면에서 나올 거예요.
자,
여기는 김정혜 교육님.
맞습니다.
살이 좀 많이 빠지신 것 같은데요.
야위셨더라고요. 좀 야위셨어요. 힘드셨나? <laughs> 이제 여기 이제 관악구에 의원님들이나 구청장님들 이제 나오실 거예요. 출줄 이제 나오실 건데 복장이 다들 이제 옛날에 그 학창 시절의 복장을 입으시고 얘기를 하시는데 본인들도 되게
춤도 추셔, 춤도 추셔. 역시.
뜻깊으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렇게.
GMB 너무 센스가 있네요. 큐시트에 모두의 축제하고 GMB를 딱 누가 하신 겁니까?
붙였어요. 우리 저 이구쌤이.
아이고, 이구이구 김우구 선생님께서.
잠깐만, 여기 계셨습니까?
아, 그니까요. 깜짝 놀랐네요.
방청객처럼.
다음 영상 주시죠.
방청객처럼.
자, 네.
네.
마지막으로 붐바스틱
아이고,
네,
네, 거의 마지막 인터뷰였어요.
마지막에 지나가시는 청장님 잡았잖아요.
마무리하시더니 오십시오, 오십시오 이러면서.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거 지금
여쭤봤어요. 축제 어떠냐. 지금 마무리가 1시간 정도 남았는데 오늘 축제를 점수를 매겨달라.
그게 제일 쉬운 것 같아요.
그랬더니
100점 만점에 몇 점?
노래
이렇게 했잖아요.
작년에 동마스까지 쳐주시고 가셨어요.
지금. 우리가 또
마지막 그 풍선춤으로 이렇게
아, 이거
아유, 뭐 아까 뭐 어떻다고요?
잘 추신다고?
춤을 잘 추신다고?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이렇게 춤을 또 추시는 우리 구청장님.
참.
안 빼시고 먼저 이렇게 나서서 하시더라고요.
아유. 맞아. 이거 시킬 줄 알았다면서.
아, 진짜요?
네네.
자기가 안 시켜도 먼저 했을 거라고.
제가 봤을 땐 GMB라서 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아이고, 모두의 축제 우리 평생 학습사 선생님 김유미 선생님이십니다.
GMB.
평생 교육사 죄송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선생님이 정말 수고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네. 아닙니다.
맞아.
모든 공을 다 돌리는 걸로.
아닙니다.
돌리는 걸로? 돌리는 걸로?
저는 이제 감동적이었던 부분 뭐였냐면 저는 부스가 거의 무대 앞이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저는 이제 자연스럽게 그 앞에서 공연하는 모습을 계속 볼 수 있었는데 이 혁신지구 쪽에서는 이게 공연장이 좀 멀다 보니까 보기가 힘들었었거든요. 그런데 또 거기서 버스킹을 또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버스킹, 네.
예, 따로 또 공연을 이렇게 준비를 하셔서 저는 이제 그것이 아 정말 이렇게 약간 작은 거였지만 그런
자, 저렇게 센스 있게 버스킹 화면까지 먼저 올라왔어.
저게 신림동에 사시는 그 박주석 대표님이신데
저렇게. 네네. 아, 그래요?
시간공장.
네, 시간공장에서 버스킹을 다 저렇게 다
네, 시간공장에서.
네네.
다채롭게 준비를 해주셨어요.
지금 저분이 버클리 음대예요. 빨간 옷 입으신 분.
네, 유명하신 분이세요.
버클리 음대세요.
아.
그리고 버클리 음대의 저분이 학생을 한 명 두 번을 키우고 있는데 1호, 2호라고 부르시더라고요.
아, 진짜? 관악구 축제에 오셨어요. 예.
그랬구나.
다시 한번 시간공장의 박주석 대표님 섭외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귀가 즐거웠어요.
네.
보는 것도 즐거웠지만 귀가 즐거운 축제였습니다.
홍대인 줄 알았어요.
어머, 진짜.
네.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자, 이제 영상이 나올 건데요. 학생들 공연.
예.
왜 제자리에서 카메라 때문에 제가 안 보이는 자, 김인구 선생님 설명해 주세요.
김인구 선생님 말 한 말씀 하시라고.
그러면 되겠네요.
잘 보이시는데 앉으셨는데 왜 말을 안 하셔?
저는 카메라를 계속 잡고 있어서
까막눈이시.
네.
사실 구경을 저는 전혀 못했어요.
사실,
예.
아, 그랬군요.
<clears throat> 저 때 학생들이 각 고등학교에서 각 중학교에서 학생들이 나와서
네. 댄스 동아리들이 다 있잖아요.
맞아요.
왜냐면은 문영여중 뭐 이렇게 학생들 중학교 아이들이 그 댄스 동아리부터 해서 밴드 해서
네. 네네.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저는 거의 뭐 프로들을 이렇게 섭외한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왔더니 전부 학생들이었는데 어찌나 막 프로답게 열심히들 잘하는지.
맞아.
아이들이 너무 신나했어요.
네.
자기의 꿈, 이런
네, 맞아요.
네.
재능이나 끼를 펼칠 수 있는 이런 큰 무대가 있어서 예, 없는데 이런 걸 펼칠 수 있어서 아이들도 너무 덩달아 신났고 또 발표를 하다 보면은 사실은 앞에 꽉 차지 않거든요.
자리가 없죠. 네, 잘 없어요.
근데 그날은 보셨죠?
꽉 찼어요.
맞아요.
꽉 찼어요.
끝까지 다 찼어요.
잘 추는 거, 잘 추는 거 봐요.
네.
학생들이
와, 대단합니다. 우리 관악의 청소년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꿈과 끼가 넘쳐납니다.
관악이 또 혁신학교들이 꽤
와우.
와우.
있어요. 그
네.
아우.
학교에서도 학생들이 많이 나오셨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자기네들도 본인도 본인네 학교가 혁신학교라고 관심 가져달라는 얘기를 하는데 너무 기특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고등학교 1, 2학년들이 자기 꿈 펼치겠다고 저렇게 준비를 한 거며 자기 모교에 자신감을 갖고 있는 거며 그런 것들이 너무 기특해 보였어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저기도 있었어요. 그 중간중간에서 이렇게 학생들도 나오고 또 어르신들 또 댄스도
네.
맞아, 맞아.
하시고 그래갖고. <laughs>
맞아요.
사실은 저기 한 30개 팀 정도가 되는데 이제 어르신들이 그동안에 평생축제 12년부터 했거든요.
네. 네. 네네.
근데 그동안 우리는 많이 했으니까 좀 청소년들한테 기회를 더 드리자라고 해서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랬어요.
한 6개 팀만 어르신들이 하시고 나머지는 다
예.
네네.
청소년들에게
맞아요.
아, 예.
저희가 원래 반반씩 딱 하다 보니까 계속 전화가 오는 거예요. 저도 이 무대를 서고 싶은데 그래서 어르신들이 우리는 많이 서봤으니까 청소년들 더 많은 기회를 줘라 라고 해서
맞아요.
그래서
진짜,
그렇게 기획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랬구나.
진짜
그러니까,
진짜 너무
잘하셨어요.
예.
아니, 제가 한 건 아니고, 예.
아이들이, 그래도,
예.
이 축제는 주민이 기획하고 만드는 거기 때문에 내용이 항상 주민들이 의견하는 거에 있어서, 예, 같이 협치해서 하는 게 가장
맞아요. 그러면 이 자리를 빌어서, 네, 어르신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관악의 어르신.
아유, 이 배려를 또 학생들한테 가르쳐 주신
좋아요. 네, 우리 좋아요.
예.
네.
거예요. 네, 어머, 얘 냅두고 이렇게 말을 못했네.
지금 좋아요 클릭 클릭 하고 계시네요. 이렇게 해야죠.
네.
<laughs>
<laughs> 좋아요, 좋아요.
마이 리틀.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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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예.
네네, 좋아요, 좋아요.
실제로 마리텔에서 사용되고 있는 좋아요 인형입니다.
네.
좋아요.
<laughs> 나도 들어?
좋아요.
<laughs> 그냥 머리에 꽂고 있네.
좋아요. <laughs> 네.
<laughs> 자, 이제는 어떤 영상 남았을까요?
버스킹 공연이
그러니까요.
네,
이제 보일 거예요.
요거는 먹거리.
그리고 저기 음식 먹거리 맞아.
학부모 네트워크 거기 그분들이세요.
진짜 맛있었어요.
근데 너무 안쪽에 있어가지고
정말.
네.
물어보는 사람도 되게 많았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 팔렸잖아.
다 팔려서.
다
얼마나
만석!
팔렸어요.
맛있었으면. 맞아.
만석!
오, 진짜 만석.
와, 만석.
와.
정말 맛있었어요.
진짜 수고 많으셨어요.
그리고 저희가 재료비도 안 드렸는데 거의 전에 그리고 그 수익금은 다 또 봉사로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네. <gasps> 네, 그럼.
관악 학부모 네트워크.
네, 학부모 네트워크 분들이 활동 많이 하고 계세요.
네.
저희 저번 주에도 김재희 선생님이랑 다 오셨었죠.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분들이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아, 그분들이시군요.
네, 김재희 선생님, 진현주 선생님이 다 거기 안에서 활동을 하고
아, 네.
맞아요.
계신 분들이고요. 학생들을 위해서 많이 봉사를 하고 계신 분들이시기도 합니다.
아, 우리 관악구에 정말 좋으신 분들 너무 많으시다.
<laughs> 그러면은 이제 이쯤 해서 우리 뭐 축제를 하면서 느낀 점, 에피소드나 아니면은 뭐 네네네.
<laughs> 네. 에피소드가.
평생교육사님?
네?
네.
<laughs> 준비하면서 어려운 점이나 이런 것들도
독점 드리겠습니다. 단독
저는
있었을 것 같아요.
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오늘도 약간 정신이 없어요. 아직 축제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정산이 남아있기 때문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서 그렇고 그냥 시간이 훅 갔어요.
<laughs>
근데 제가 느끼는 거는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역과 마을이 정말 함께 어우러졌고 또 남녀노소 우리 축제 슬로건에 모두의 축제에 걸맞게 정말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축제가 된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음.
그리고 관악구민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주민이 기획하고 주도한 축제인데 정말 그렇게 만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외부에서 하는 말이 진짜 지역 축제의 진수를 보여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모두의 축제 최고였습니다.
박수 한번 치고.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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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그러면은
네.
우리도 같이 즐겼으니까 각자 한 마디씩 하죠.
네. 네.
네.
사실 너무
주민으로서.
이제 입 떼셨습니다.
예,
자.
네.
너무 멋진 축제를 저는 그때 이제 카메라를 잡고 있어서 한 2개 정도밖에 못 봤거든요.
카메라 이쪽 보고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아쉽고, 예.
그날 정말 수고를 많이 해주셨어요. 저희 카메라 감독님이셨거든요.
허리가 아픈 줄 몰랐어요.
음.
예, 여튼 덕분에 너무 기분 좋은 자리가 됐고 고맙습니다. 예.
네.
부스를 두 개를 운영하신 우리 선생님.
네.
저는 이제 저는 무대 바로 앞에서 그렇게 이제 세계의 결혼식이라고 하는 컨셉으로 이제 포토존을 진행하다 보니까 저희는 그 포토존이 되게 다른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떤 부스는 아이들만 참여하는 부스인 경우도 있었는데 저희는 이제 어르신들이 너무 즐겁게 참여해 주시면서 또 감사하다고 막 이걸 보면서 내 얼굴 너무 곱다고 당신의 그 결혼할 적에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좋아.
그 새색시 같은 모습이 정말 마음에 들어서 그 핸드폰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너무 고맙다고 예쁘다고
아이고.
<laughs>
웬일이야, 너무 좋다.
고맙다고 하시는 모습이 정말 기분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시간이 저도 많이 없어서 이렇게 한번 페이스북으로 이제 생방송 라이브 하느라고 한번 쭉 돌아봤는데 부스마다 막 꽉꽉 차 있는
네.
네.
모습이 정말 막 가슴이 벅차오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 즐거운 축제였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선생님께서 이제 부스를 맡으셨잖아요.
네네네.
새벽 준비하는 과정 새벽에 문자가 와요.
네네.
이제 일 다 보시고 부스 준비하시려고 새벽에 그 세계 전통 그거 체험 부스를 만드시느라고 되게 고생이 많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번 축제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역할을 되게 충실히 했고 그게 모이고 모여서 정말 모두의 축제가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축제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마무리 해야겠는데요? 마무리 멘트.
마무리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멋진 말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멋진 말을 해주셔서, 응,
<laughs> 아니.
진짜, 왜 느낀 점 없어서?
응. 어머, 걸렸네.
얘기할 게 없어서 딱 걸렸어.
느낀 점 없어요. <laughs> 재밌었어요.
짱이다, 진짜.
재밌었어요. <laughs> GMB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짜잔.
짠.
네. 뭐, 저도요, 저도 부스 두 개나 운영을 했었잖아요.
맞아, 맞아. 두 개 운영하셨어요.
네, 이쪽 저쪽으로 뛰어다니면서 굉장히 바쁜 하루를 보냈었는데 그만큼 더 뜻 깊었었던 것 같습니다. 학생들도 많이 만나고, 지역 주민들도 많이 만나고.
맞아요. 학생들이 정말 많았어요. 진짜 정말 많았어요.
네.
학생들이. 너무 재밌었어요.
음.
학생들이 많으니까 젊은 기운이.
아, 말하라 그럴 때 말 안 하고.
아니, 근데 너무 잘하신다. GMB 정말 최고다.
<laughs> 자, 이제 마칠 시간이 돼서요. 저희 관악마을 TV에서 마을 방송으로 바뀌었습니다. GMB 관악마을 방송은 방송 참여 희망자는 gwtelebe@gmail.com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요 밑에 이거 한번 들어볼까요?
아, 예.
진행자님이 움직이셨어.
자. <laughs> 벌떡 들어서. 자, 저희 GMB 관악마을 방송은 유튜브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오늘 우리 어떻게
좋아요 버튼도.
좋아요 버튼.
GMB 관악마을방송
아,
네.
파이팅으로 한번 끝내보죠.
네.
축제도 끝났겠다.
네.
네.
예, 간편하게. 자, 하나, 둘, 셋. GMB 관악마을방송 파이팅!
파이팅! 모두의